갤럭시 S 이십오 엣지를 벌써 한 달 이상을 사용하고 S 이십오 시리즈를 다시 되돌아봤습니다. 아, 분명 다 괜찮긴 한데 그래서 누가 어떤 걸 쓰면 좋을까요? 이거 플러스 안 없애겠는데? 사야 되나? Hi, 안녕하십니까, 텐입니다. 오늘은 이 갤럭시 S 이십오 엣지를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지 약 한 달이 지났는데요. 시간 참 빠르죠? 이제 곧 폴더블도 나오니까. 제가 이번 폴더블은 진짜 기대가 많아서, 그리고 이렇게 플립을 다년간 메인폰으로 써온 사람으로서 잘 다뤄드릴 테니까 빠른 후기로 와볼게요. 그래서 오늘은 갤럭시 S 이십오 엣지 한 달 후기라기보다는 현재 주로 사용하고 있는 S 이십오 울트라부터 원래 일 픽이었던 S 이십오, 그리고 내년 존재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S 이십오 플러스까지 현재 S 이십오 라인을 정리해보고 추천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 조만간 플립 폴드 세븐이 나와도 바 형태와 폴더블은 일단 비교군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후에 폴더블 신형이 출시를 해도 이 영상 잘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들어가기에 앞서 엣지를 한 달간 쓰면서 느낀 점은 크게 두 가지! 가볍다, 그리고 아 배터리, 이거였습니다. 뒤에 더 말하겠지만 이 두께가 얇은 게 좋긴 하거든요. 보시면 울트라와 비교해도 그렇지만 기본형과 비교를 해도 당연히 얇고, 심지어 플립 식스와 비교를 해도 얇더라고요. 그리고 예전 폰들이 진짜 얇잖아요. 이 아이폰 식스에스와 비교를 해도 더 얇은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이런 얇기보다도 전 개인적으로 이런 무게가 좀 더 체감이 되는데요. 그런데 무게가 가벼운데 화면이 크다라는 그런 큰 메리트가 있었고, 배터리는 플립이랑 기본형보다 더 작은 배터리인 삼천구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만족스럽진 않은데, 그런데 이상하게 플립보다는 더 오래 쓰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기도 했어요. 그동안 이 S 시리즈 라인업은 어땠나요? 기능 몰빵의 S 이십오 울트라, 이건 갤럭시에서 가장 좋은 카메라, 메인의 센서뿐만이 아니라 망원도 두 개나 있고, 그리고 램 용량도 최대 십육 기가, S펜, 그리고 요즘엔 이런 빛반사 방지 디스플레이까지, 뭐 다들 알다시피 삼성의 가장 고스펙의 스마트폰이 바로 이 울트라죠. 그런데 아쉽다고 할 점은 아무래도 이 큰 크기만큼 무게가 무겁고요. 이것도 티타늄을 써가지고 전에 비해서 가벼워진 건데 그래도 이 S 시리즈에서 가장 무거운 게 당연합니다. 그리고 유튜브나 영상 볼 때 아직까지 좀 그런 발열이 느껴지기도 해요. 그리고 기본 라인보다는 비교적 투박한 디자인, 이건 아직까지도 호불호가 있는 것 같고요. 때문에 나는 큰 화면보다 그냥 카메라만 원한다 한다면 플러스라는 선택지가 있고요. 가벼움을 원한다 싶으면 S 이십오가 있던 건데요. 하지만 각각의 제품들이 완벽하지 않았기에 막상 구매를 하려고 보면 이게 구매에 고민이 되는 건 사실이었습니다. 뭐 그 와중에 나온 게 바로 이 엣지, 가벼움은 가져가면서 플러스와 같은 크기에 울트라의 몇몇의 성능까지 따지고 보면 충분히 나올 법한 그런 제품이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누가 무엇을 쓰면 좋을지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바로 들어가서 먼저 울트라, 내가 사진을 많이 찍는다, 유튜브나 스트리밍을 비롯한 높은 퀄리티의 동영상이 많이 필요하다, 그리고 빛반사나 S펜 같은 울트라에만 있는 이런 부가 기능들이 꼭 필요하다, 또 고성능의 게임을 자주 한다. 솔직히 작은 에스 이십오도 게임 잘 돌아가는데 발열 설계나 여러모로 이 울트라가 이점이 많습니다. 결국에 나는 그냥 플래그십이야 라고 한다면 이 울트라가 맞아요. 이 제품별로 이 울트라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성능들이 하나씩 들어있긴 하지만 완벽히 대체하는 게 없는 건 사실이니까 고성능을 원한다면 이게 답이다. 다음 플러스. 이 플러스는 누가 쓰면 좋을까요? 울트라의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드는데 큰 디스플레이를 원한다. 그리고 기본 에스 이십오에는 없는 울트라와 같은 큐에이치디 플러스의 화질, 그리고 울트라 와이드밴드가 탑재된 제품을 원한다. 또 오래가는 배터리도 빠질 수 없죠. 이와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플러스 꽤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사실 그 몇 년간 꽤 괜찮은 라인이 바로 이 플러스였죠. 그럼 이 기본형은 누구에게 추천을 드렸을까요? 바로 가장 저렴한 S 시리즈를 원한다. 요즘처럼 미친 가격을 자랑하는 이 미친 물가 시대에 가격 솔직히 무시 못하는데요. 칩셋 모두 같고요. 솔직히 성능 면에서 기본형도 좋습니다. 그리고 육 점 이 인치의 작은 크기를 원한다. 또 가벼운 무게를 원한다. 이 울트라가 이백십팔 그램, 플러스가 백구십 그램, 그리고 이 기본이 백육십이 그램이죠. 사실 앞에도 말했지만 저는 무게 중요시하고 이 부피도 중요시합니다. 손이 좀 작은 편이라 그런지 아이폰도 육 점 삼 인치, 갤럭시도 이 육 점 이 인치를 선호하고 때문에 플립도 좋아하는 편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주머니에 넣었을 때 울트라는 너무 꽉 차는데 기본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개인 취향이지만 디자인 완성도도 솔직히 작은 게 예쁘긴 해요. 다만 이 기본형에는 생각보다 치명적인 것들이 빠져있죠. 바로 작은 배터리와 풀에이치디 플러스만 지원하는 디스플레이, 그리고 울트라 와이드밴드의 부재, 이게 대표적으로 빠진 거라고 보면 되는데요. 아무리 배터리가 작고 가장 기본형이라고 하더라도 풀에이치디 플러스는 조금 아쉽다 볼 수 있고, 울트라 와이드밴드는 스마트폰으로 차키를 이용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꽤 아쉬운 옵션이 빠진 거죠. 실제로 제 친척형이 최근에 비엠더블유를 샀는데 그 전에 기본형 제품으로 바꿨었거든요. 그런데 이 디지털 차키 기능을 다 못 쓰니까 많이 아쉬워하더라고요. 돌아와서 이렇게 간단히만 봐도 각 제품별로 추천드리는 바가 전체적으로 좀 나뉘어져 있죠. 그런데 보통 제품을 고민해야 될 때 울트라와 플러스를 고민하고 아니면 플러스와 기본형을 고민하곤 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적절히 섞어서 나온 모델이 바로 이 엣지다. 에스 이십오 엣지는 일월 언팩에서 먼저 mockup 제품들을 봤었는데 당시에 처음 보고 대박인데 싶어서 기대가 됐지만 사실 우려가 있던 것도 맞았죠. 일단 얇은 건 알겠는데 배터리는? 그리고 저는 카메라를 좋아하니까 이 렌즈 두 개 가지고 과연 될까? 우려는 사실 우려대로 나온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당장 저한테 에스 이십오 시리즈 중 뭐를 쓸래? 이렇게 말을 한다면 저는 이 엣지거든요. <laughs> 그 이유를 말해드릴게요. 그냥 일단 예쁩니다. 예. 카메라 렌즈 두 개로 깔끔한 디자인에 얇은 게 다가 아닐까 했는데 이 디자인을 실제로 보면 어, 예, 확실히 눈이 가요. 지금도 이렇게 그냥 간단히만 잡고 있는데도 어, 뭐지? 이렇게 얇지 싶잖아요. 제가 실물을 처음 봤을 때는 그 언박싱 영상에서도 말했듯 블랙 색상이 빛을 흡수시켜서 그런지 더 작고 얇아 보였거든요. 아무래도 검은색 차가 같은 차여도 더 작아 보이는 것처럼 엣지도 그런 효과가 있었던 것 같고, 실제로 블랙이 가장 마음에 들었었는데 이 실버 색상을 계속 사용을 하다 보니까 또 이게 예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처음에 그 빨랫줄에 걸려있던 게 이 색상이었고, 날것의 느낌을 날선 느낌으로도 받는 디자인은 호다. 다만 이 카메라가 좀 크긴 합니다. 이렇게 앞에서 볼 때 렌즈의 크기는 괜찮은데 옆을 보면 예, 나름 두께가 꽤 있죠. 이 제품의 메인 카메라는 이억 화소입니다. 하지만 기존 울트라의 이억 화소와는 얘랑 맞지가 않아서 여기에 들어간 건 새롭게 설계가 된 카메라인데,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두께가 있긴 하죠. 이 두께마저 없으면 퀄리티가 안 나오니까 이 정도의 카툭튀는 그냥 용서하는 걸로 합시다. 이 제품의 디자인 말고 기능적인 특징을 뽑자면 일단 플러스와 같은 육 점 칠 인치, 그리고 울트라 플러스에 들어가 있는 이 큐에이치디 플러스 있고요. 화면 밝기는 전 제품이 다 같고 칩셋도 같고 램도 울트라에 십육 기가를 빼면 다 같고, 그런데 이 제품의 무게는 기본형과 단 일 그램 차이입니다. 화면은 더 큰데 말이죠. 그래서 이 큰 크기와 무게를 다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꽤 좋은 소구점이 있고요. 사실 뭐 배터리가 아쉽긴 한데 체감상 플립이랑 에스 이십오보다 조금 더 잘 가는 느낌이 들었달까요? 이게 네 대를 다 놓고 똑같은 거로 배터리 테스트를 하진 않았지만 실사용을 꾸준히 했을 때 사용하기에는 뭐 꽤 나쁘지 않았다. 하지만 이 폰 하나로 하루를 살기에는 보조 배터리는 사실 필수의 영역이다 라고 생각이 드네요. 회사나 집에서 이렇게 상시 전원을 연결해 두시거나 차를 주로 많이 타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대중교통을 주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보조 배터리는 약간 필수로 챙기는 게 좋을 것 같다. 유선 충전이 이 제품과 에스 이십오만 이십오 와트입니다. 나머지는 사십오 와트. 그리고 기본형과는 달리 유더블유비도 있어서 조금 더 플래그십이다 라는 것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제품을 처음 봤을 때 카메라가 궁금했습니다. 이억 화소가 들어갔다고 해서 기본형보다도 망원이 잘 될 것 같진 않았거든요. 먼저 메인 카메라를 보면 새롭게 세팅된 센서인 만큼 색감도 살짝 달랐는데 전체적인 톤은 비슷하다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보시면 울트라 와이드, 기본, 이 배 줌, 열 배 줌인데요. 어떤가요? 좀 차이가 느껴지지 않나요? 개인적으로 카메라 부분에서 망원의 한계가 좀 느껴지긴 했습니다. 색감은 사실 뭐가 더 좋다라고 말하기에는 그냥 미묘한 차이? 그래서 뭐가 더 좋다라고 말하기는 좀 모호한데 이렇게 영상을 찍은 걸 봐도 이 망원에서 차이가 느껴지고 사진을 찍을 때는 이 이억 화소의 메인 카메라로 디지털 줌 방어를 해주긴 하지만 이 다섯 배 이상으로 가면 주간에도 쓸만한 퀄리티는 좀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두세 배 정도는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표준 화각대는 꽤 좋은 사진의 퀄리티를 뽑을 수 있다. 카메라가 두 개라서 깔끔한 디자인이긴 하지만 망원 사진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망원이 있는 기본 카메라 라인업이 더 괜찮은 것 같네요. 메인은 엣지가 좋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결을 봤을 때 밸런스가 더 잡혀있다고 생각이 들었죠. 그럼에도 제가 이 중에 엣지를 선택한다는 말을 드린 건 제가 손이 작은데 이게 생각보다 그립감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이렇게 케이스를 껴도 케이스 역시 얇기 때문에 큰 무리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네오원 케이스 있잖아요, 슈피겐 거. 이거 내가 본 모든 기종 중에 이 엣지랑 가장 잘 어울립니다. 뭔가 <laughs> 찰떡이야. 그리고 주머니에 넣을 때도 크기는 크지만 얇아서 바지에 쏙 들어가요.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카메라는 망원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좀 아쉽지만 저는 뭐 이렇게 카메라를 항상 다 들고 다니고 핸드폰도 한 대만 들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큰 무리가 없어서 이 제품이 가장 끌렸고요. 솔직히 말하면 내년이 더 기대가 된달까? 내년에 플러스 대신 이 제품이 나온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개인적인 희망으로는 예, 망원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렇다고 다시 말하지만 카메라가 안 좋은 건 아니에요. 다섯 배 이상의 망원대만 잘 안 쓴다면 이 카메라 꽤 좋고요. 무엇보다 이 제품은 가볍고 화면도 좋은데 크기도 크고 기본에는 없는 울트라 wideband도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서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 당연히 배터리도 고려하면 좋겠죠. 그런데 만약에 플러스 라인업이 없어진다면 기본과 이 엣지의 배터리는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래가는 배터리를 살려면 무조건 울트라를 가야 되는 것인가? 이거 플러스 안 없애겠는데? 사실 근데 한 시리즈의 라인업이 네 개는 좀 많다고 느껴지기도 해요. 저는 아직도 엣지보다 이 울트라 작은 버전을 더 원하고 있긴 한데, 아이폰도 곧 출시하는 세븐틴 에어가 내후년에는 뭐 플러스 라인을 대체할 거다 이렇게 말도 하지만 정작 어떻게 될지는 그때 가봐서야 아는 거니까. 그럼 정리를 해보면 에스 이십오는 컴팩트한 크기에 가벼운 무게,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에스 이십오 플러스는 큰 화면에 빠른 충전을 지원, 그리고 기본에는 없는 울트라 와이드밴드와 큐에이치디 플러스 디스플레이가 탑재, 그리고 배터리도 오래간다. 에스 이십오 엣지는 슬림한 디자인으로 큰 화면과 가벼운 무게를 다 가져갈 수 있고 렌즈 두 개인 디자인의 깔끔함, 그리고 역시 기본형에는 없는 울트라 와이드밴드와 큐에이치디 플러스 디스플레이 탑재. 마지막으로 에스 이십오 울트라는 가장 좋은 카메라, 세 배와 다섯 배 망원이 있고요. 에스펜이 들어있고 빛반사 방지 코팅이 되어 있고 티타늄 프레임, 돌고 돌아 결국 플래그십이긴 하다. 이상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엣지를 비롯한 에스 이십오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 주시고요. 다음 갤럭시 영상은 아마 폴더블 관련이 될 텐데 그에 관련해서도 많은 질문 남겨주시면 리뷰할 때 제대로 다뤄볼게요. 그럼 전 텐이었습니다. 피스!